나 이거 쓸 건데 어떡할 거야?
네.
그러니까 쓰세요 그런 거예요. 내가 알던 현대가 아닌데 이런 반응이 아닌데. 제가 아시는 분은 전손 처리를 하신 분이 있어요. 굴렸어요.
네.
절벽에서. 그때 수입차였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그다음부터 이제 연락이 오기 시작하면은 협찬을 받는 거잖아요. 그럼 그 협찬 받은 차에 대해서는 좋게 써줘야 되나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에요.
네, 사실 의외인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일 제재가 없는 게 현대였어요.
네. 아, 그래요?
오히려 한번 제가 이거 차는 이거 안 좋고 이게 문제고 하다 전화를 한번 했죠. 나 이거 쓸 건데 어떡할 거야?
네.
그러니까 쓰세요 그런 거예요.
네.
진짜? 왜? 그러니까 저희는 그런 피드백을 받아야지 고칠 수가 있어요. 저 놀랐어요.
어.
내가 알던 현대가 아닌데 이런 반응이 아닌데. 그래 알았어 하고서는 이제 뭐 깔 건 깔 대로 까고 했죠.
네. 네. 네.
근데 오히려 이제 수입차들은 오히려 좀 좋게 써주는 거를 다른 방법으로 압박을 하죠.
네. 어떻게요?
차를 안 줘요 그냥.
아, 나쁘게 쓰면 그다음부터 차를 안 줘요?
예, 안 줘요. 현대는 상관없어요.
현대는 그냥 소신껏 써도 돼요.
예, 소신껏 쓰라 그래요.
어.
왜냐면은 거기는 아까 말한 것처럼 피드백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만 자기들이 성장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그러면은 그때 현대에서 받은 차 중에 가장 칭찬을 했던 차는 뭐예요?
사실 제일 칭찬했고 제일 놀랐던 차는 사실 제네시스였어요.
제네시스.
예, 제네시스 DH 모델명이 나왔을 때 현대가 이렇게나 많이?
네.
와, 놀랍다. 예전에 알던 현대의 그 낭창낭창거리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니었어요.
<laughs> 낭창낭창.
예, 낭창낭창도 약간은 조금 부드럽게 표현한 거고 그런 말랑소스가 아니라 정말 좀 유럽차처럼 단단해졌고 많이 바뀌었어요.
네. 예, 예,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아반떼 AD가 나왔는데 야, 이거는 광고에 사실 슈퍼 노멀 이래갖고 아, 열심히 해서 슈퍼 그래서 노멀이야?
네.
했는데 좋은 거예요. <laughs> 그러고 나서 요즘 차를 싹 보면은 야, 많이 성장했구나.
네. 음.
사실 자동차를 타다 보면은 어떤 메이커는 불만사항이 있기 마련이고 고장이 없는 차는 없어요.
네.
단지 국내에서 현대가 많이 팔렸으니까는 좀 고장의 빈도가 높게 느껴질 수는 있는데 사실 뭐 그렇다고 제가 뭐 현대 빠 이건 아니지만 그냥 성장세가 놀라운 거예요.
네. 음.
얼마큼 빨리 개선시켰고 좋아졌는지가 좀 놀라운 캐릭터인 거죠.
음, 음, 음.
거기는.
그러면 현대차 중에서 이거 까도 되냐고 물어봤던 차는 뭐였어요?
소나타 때도 있었고 투싼도 있었고 주로 한 2014년, 2016년도쯤에 나왔었던 차량들이 좀 많이 그랬어요.
네. 네. 근데 그렇게 까도 차량 협찬이 계속 됐던 얘기예요?
네, 계속 줘요.
음.
사실 좀 그 부분 때문에 표현을 조금 부드럽게 바꿔 쓰긴 했죠. 사실 이런 것 때문에 자동차 리뷰어들의 글을 읽을 때 여러분들이 되게 신경 써야 될 게 있어요.
예. 예.
표현 중에 아쉽다, 이런 부분이 부족하다, 라고 하는 것들은 보통 삐처리가 될 만한 글들이에요.
아쉽다. 예.
되게 부드럽게 표현을 바꾼 거예요.
예. 그러면 혹시 깠다가 지원이 중단된 차량 공개가 가능한가요?
예전에 기아가 한번 그랬었죠.
기아요? 현대랑 기아는 똑같잖아요.
달라요.
아, 그래요?
네, 같은 회사가 아니에요.
예.
같지만 다른 회사예요.
아, 그래요?
네, 서로 경쟁도 엄청나고요. 근데 기아는 당시 그때는 기아에서 자른 게 아니라 대행사에서 잘랐어요.
예.
알고 보니까.
아, 대행사에서.
예, 대행사들이 중간에 끼면 그때 현대도 대행사는 없었어요.
예.
대행사가 끼면 자기들은 좋은 평가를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는 좀 자기들에게 호의적이지 않은 리뷰어들은 다 잘라요.
예. 아, 잠깐만요. 그럼 대행사 없이 현대한테서 리뷰를 할 차량을 협찬을 받았어요.
네, 다이렉트로.
그러면은 이 비용도 받나요?
없어요.
수고비 없죠. 그럼 대행사는 왜 껴요?
전혀 없어요. 그 직원 수가 한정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홍보팀 담당을 한다고 하면은 블로그 담당이 있고 동호회 담당이 있고 따로따로 담당이 있는데 자기들만의 인력으로는 할 수가 없으니까 아웃소싱을 주는 거예요.
예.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리뷰를 구하고 이런 식으로.
예.
지금도 차량 협찬은 계속 들어오죠.
그렇죠. 신차가 나오면 사실 거의 다 타보는 편이에요.
국산차든 수입차든 거의 다.
수입차도 거의 다 타보고 있죠. 예. 시승차를 기자들 먼저 싹 돌리고 그다음에 이제 블로거나 이제 이런 유튜버, 그러니까 이런 인플루언서한테 많이 돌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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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시되고 나서 타는 건가요? 아니면 출시되기 전에 타는 건가요?
출시되고 나서죠. 출시되기 전에 탔던 건 딱 한 대 있었어요.
어떤 거요?
K3.
리뷰를 위해서 협찬을 받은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 기간은 어느 정도나?
보통 일주일 내지는 한 4박 5일 정도 줘요. 그게 국산차 그렇고요. 수입차는 2박 3일 내지는 한 이틀. 근데 기자들은 아예 하루밖에 안 주고요.
그 기간 동안 리뷰가 가능한가요? 내 몸에 아직 익숙해지기 전에 차를 반납하는 거잖아요.
사실 그것 때문에 궁금한 점이 많았어요. 사실 리뷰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 그 상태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쵸.
내구성을 알 수가 없어요.
예.
그런 점이 단점이기도 한데 기자들 글도 마찬가지인데요.
예.
블로그의 글도 사실 다 믿지는 마세요. <laughs> 참고만 하세요. 참고만. 단지 좀 많이 타봤고 다양한 경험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말을 할 수 있는 거지 블로거나 기자가 정답은 아니에요.
네. 차는 끊기지 않고 계속 협찬이 들어오는 건가요?
신차가 계속 터져나오는 시즌이다. 그러면 제 차를 안 타요. 맨날 먼지만 뿌옇게 쌓여있고 지난 1월에 제 차를 안 탔어요.
네. 1월 달에.
<laughs> 네.
아, 팰리세이드 타셨나요, 그러면은?
팰리세이드 한 4번 탔죠? 5번인가?
4번이랑 5번이랑 게 무슨 말이에요?
동호회 행사로도 가고요.
네.
그냥도 봤고요.
네.
그냥 잠깐 주말 시승 또 가보고요. 그러니까 궁금했던 거예요.
그 차가 아, 동호회 가서도 한번 타보고.
제 스스로가. 예, 사실 협찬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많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가 있는데요. 차를 그냥 잠깐 빌려주는 거예요. <laughs> 기름 제가 넣어야 돼요.
네. 딱 차만 주는 거예요?
차만 줘요. 차가 만약 기름 떨어졌다.
네.
그럼 제 돈으로 내야 되고요. 차가 사고가 났다.
네.
제가 내야 돼요.
보험은 안 되나요?
보험은 되죠. 근데 자기 부담금을 좀 내야 되죠. 자기가.
아.
제가 아시는 분은 전손 처리를 하신 분이 있어요.
<laughs> 네.
굴렸어요. 절벽에서. 그때 수입차였거든요.
네.
담당자가 알겠습니다. 안 다치셨죠? 그러고 말았던 적은 있었어요. 누구나 보험은 돼 있고요. 자기 부담금 한 10만 원에서 50만 원 그 사이에서 내면 되고, 하지만 전손이 되면 한 2년간 리뷰가 끊긴다는 거.
<laughs> 이거 카리뷰어의 활동을 하시면서 후회스러웠던 거.
내가 내 돈과 내 시간을 쓰면서 내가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인가, 돈도 못 벌고 단지 차를 좋아하는 이유로 하고는 있지만, 밥벌이는 하고는 있지만 딱히 큰 돈은 되지는 않고 단지 조금 차가 재밌고 많은 걸 타보고 그냥 주변 사람들끼리 자동차 관련해서 얘기할 때 아, 이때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이건 진짜 차를 좋아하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직업이겠네요, 진짜.
사실 직업, 아우, 하지 마세요. 리뷰어 다른 사람이 열심히 해주는데 뭐 굳이 고생하세요, 자기 돈 들이면서. <laughs> 진짜 좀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돈 안 돼요. <laughs> 네, 원래 돈 있는 사람이 돈 버는 거예요, 이거는.
그 자체만으로는 돈이 안 된다.
<laughs>
네이버에서 활동하시다가 그 RGB 스탠스라는 이름으로 바꾸시고 넘어가셨잖아요, 티스토리로.
네. 네.
다 없는 상태에서 새로 출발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 어느 정도 많이 그래도 유입이 됐었나요?
제 SNS로 많이 알려져 있었으니까 처음 글을 썼는데 하루에 2만 명이 들어오는 거예요.
예. 예. 어떻게 알고요?
그 글이 좋으면 담당자들이 이게 상단으로 올릴 때가 있어요.
네.
다음이나 네이버 같은 포털에서. 어쨌거나 저는 그런 생각이에요. 글이 재밌고 잘 쓰면 알아서 찾아온다.
내가 잘하면은 어떻게 되든 간에 찾아온다.
네. 가끔씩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업체 거 해준다고 했잖아요.
예.
거기랑 상담을 하다 보면은 고민 상담을 많이 해요. 뭐냐면은 검색은 되는데 장사가 잘 안 돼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이제 제가 말을 해준 게 약간 싸가지 없지만 그건 제품이 안 좋아서 그렇습니다. 제품과 서비스가 안 좋아서 사람들이 그 다음에 안 가는 거지 제 탓은 아닙니다. 저는 분명히 계약대로 검색이 잘 되게 해드렸습니다.
예.
사실 따지고 보면 옛날에는 좋았던 제품들이 어떻게 해서 잘 팔렸을까? 제품 자체가 좋았던 거예요. 손님들이 알아서 소문을 냈던 거고.
네.
근데 그거를 무조건 홍보의 탓으로 돌린다면 그거는 그 사람이 장사를 잘 못하고 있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망한 제품을 홍보나 리뷰로 성공시킬 수는 없다는 얘기죠.
네. 한 번은 띄울 수는 있어요. 근데 그 다음이 이어지는 게 없어요.
지속이 안 된다는 얘기죠.
예. 홍보만 잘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니라니까요. 제품이 무조건 좋아야 돼요, 일단.
글을 써서 이걸로 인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아, 물론 있죠. 이런 자동차 회사들은 별로 타격이 없죠.
네. 네.
하지만 조그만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제품 리뷰를 잘못 썼다가는 존폐가.
네. 네. 거의 자동차에 관한 거는 내가 좀 까도 그렇게 크게 리뷰가 제재받는 일은 별로 없어요.
예. 덩치 큰 데들은 사실 뭘로 해도 뭐라 안 해요.
네. 고소를 당하진 않아요.
고소를 안 해요.
고소는 안 해요. <laughs>
예를 들어서 신차다, 스파이샷인데 이거는 보안인데 찍었다. 그건 문제가 되겠죠, 당연히.
아, 예, 예.
그럴 경우 문제가 되죠.
예.
심지어는 남의 사진 갖다가 퍼쓰는 경우, 저 같은 경우도 최근에도 그렇고 예전에도 그렇고 자꾸 제 사진 퍼다 써요.
예. 예.
그것도 기자들이.
예. 그 글도 봤어요. 그 낙서장이었나 메모장이었나 써놓으신 거. 그러면 다시 말하면 일단 차량을 협찬해줬고 그 협찬받은 차량에 대해서 쓴 리뷰에 대해서는 크게 나한테 뭐 이렇게 제재가 들어오거나 하진 않는다.
예, 그렇진 않아요, 딱히.
예. 단지 뭐 그 다음에 차를 좀 안 줄 수는 있고.
수입차는 좀 안 줄 수 있어요.
예. 가장 심한 경우가 그냥 차를 안 주는 정도.
네, 그쵸.
네.
이 카리브의 길을 가려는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
지금 사실 리뷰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은 자기 직업이 있는 상태에서 시간을 쪼개서 하고 있거든요.
네.
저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걸 전업으로 하겠다? 근데 전업으로 해서 돈이 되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꼭 알아두셔야 돼요. 그리고 이 자동차 리뷰를 하면 생기는 모든 문제는 자기가 책임져야 돼요. 사고가 나든지 타이어가 찢겨나가든지 휠이 뭐 긁혔다?
네.
모두 자기 책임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위험 부담이 있다라는 거 언제나.
네, 네, 네.
사실 많이 저도 듣는 질문이에요. 차를 어떻게 받을 수 있냐고.
네. 최소한 내 그거에 한 몇 개 정도가 쌓여 있어야 업체들한테 연락이 오기 시작하나요?
1년 지나고 나서 연락이 오기 시작했어요.
블로그를 한 지 1년이 지나서.
네, 그런 것도 있지만은 이런 리뷰하는 사람들도 자기들끼리 인맥이 있거든요, 서로가.
네. 네, 예, 예.
근데 봤을 때, 아, 저 친구 되게 열심히 하려는 것 같은데 기회가 없어서 아쉽다.
예. 예.
이 친구도 한번 줘봐요. 이 친구 잘해요. 이 친구 사진 잘 찍고요. 말도 잘하고 글 잘 써요.
아, 이게 밀어주는 거.
네, 밀어주기도 해요.
예, 예.
보통 다른 업계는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독식이 안 돼요, 이 시장은. 리뷰하는 사람들은 서로 밀어주고 서로 땡겨주고 해줘야 같이 크지 혼자는 클 수가 없어요. 저도 누군가의 도움을 받았고 마찬가지로 저도 누군가를 계속 끌어올려주고 그런 게 필요해요, 항상.
한용덕님은 누구한테 도움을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현대?
현대? <laughs>
많은 분들이 어떤 리뷰어의 꿈을 꾸고는 있지만 하루아침에 되진 않고 어떤 일이든 마찬가지인데 노력이 항상 들어가고 시간도 들어간다는 점을 좀 알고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돈 그렇게 많이 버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런 컨텐츠를 갖고 수익화 시킬 수 있다면은 해볼만 하죠. 하지만 그게 자신이 없다? 혹은 인맥이나 뭐 어떤 아이디어가 없다? 그냥 접어두는 게 제일 편해요. 힘들어요. RGB 스탠스라는 걸로 작년부터 시작을 했어요.
예.
이거를 네이버 포스트로 시작을 했거든요.
예.
좋았죠. 맨날 맨날 메인에 걸려 있으니까.
네이버 포스트요? 네이버랑 그렇게 싸우고 또 하셨어요?
제 이름을 감췄죠. <laughs> 예전에 정지 먹고 이걸 되게 쓰고 싶은데 하고서는 기자 형한테 전화해서 형, 나 글 좀 한번 쓰고 싶은데 형 계정 좀 빌려줘.
네. 네.
그 계정으로 올렸어요. 바로 메인에 딱 올라가는 거예요. 역시 이놈들은 내 이름 보고 거르는 거야. <laughs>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냥 내가 나를 감추고 글과 사진과 이런 걸 올리면은 바로 메인에 걸릴 정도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냥 노출이 싹 다 막혀버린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아스피린이라는 이름을 올리면 무조건 다 차단이었어요.
참 그렇네요.
그때부터였어요.
예.
블로그가 쇠락하기 시작한 게.
<laughs> 블로거에 대한 꿈을 갖고 계신 분들 있을 수도 있잖아요. 블로거는 아예 괜찮나요?
사실 저는 블로그는 끝났다고 봐요.
유튜브 때문에요?
네, 사실 컨텐츠를 접하는 방법이 텍스트나 사진에서 영상으로 많이 넘어갔거든요, 이미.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영상 컨텐츠를 많이 하시는 게 훨씬 좋고, 사실 리뷰어를 꿈꾼다면 영상으로 가시는 게 기름값이라도 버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네. 이런 시대의 흐름 속에서 지금 글로 텍스트로 된 리뷰를 계속 하고 계시잖아요. 이건 어떤 이유가 있으세요?
지금까지 해왔던 게 그거라서 그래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영상으로 도전을 해봐야겠다라는 거가 있죠.
네. 네. 오늘은 카 리뷰어 한용덕님과 인터뷰 한번 해봤고요. 저도 다음 인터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레라이스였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근데 이 말하는 게 사실 너무 재밌어요, 이런 게.
그쵸? 재밌죠?
사실 저는 스트레스를 이걸로 풀어요.